미국에서 활동 중인 유명 인사들을 초청해 성공 스토리를 들어보는 MBC 아메리카의 지식 공유 컨텐츠 아이엠이 다음 달 첫 방송됩니다. 경험담을 통해 교훈과 정보를 얻고 한인사회 선한 영향력도 전달할 계획입니다. 여준호 기자의 보도입니다.
미 유명 장난감 업체 엠지에이의 히트작 롤 서프라이즈의 캐릭터 아티스트인 이아름 씨. 힘든 미국 유학 시절 포기하고 싶었던 순간을 이겨내고 지금의 위치까지 올라온 자신만의 노하우를 한인들에게 전달할 예정입니다.
어, 저도 미국에 와서 되게 많은 힘든 일을 겪었기 때문에 이제 그 밑에서부터 차근차근히 걱정하지 말고 이제 이겨내면 어, 그 길을 따라가면 언제든 언젠가 좋은 길이 나올 거라고 그렇게 좀 얘기를 해주고 싶은 그런 메시지를 전달하고 싶습니다.
로욜라 메리마운트 대학의 데이비 최 교수는 창업 꿈나무들을 향해 필수적인 기업가 정신을 강조합니다.
쉽게 어떻게 하면 내가 좀 더 proactive 할 수 있나? 어떻게 하면 좀 더 내가 한 일에 어, innovative 할 수 있나? 조금 더 resilient 할 수 있나?
MBC 아메리카의 아이엠은 미국에서 활동 중인 한인 유명 인사들의 이야기를 통해 한인들에게 다양한 정보와 경험을 제공하는 지식 공유 컨텐츠입니다. 대표적인 강연 컨텐츠로 꼽히는 미국의 테드와 한국의 세바시와 같이 교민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전달하겠다는 계획입니다.
우리 아이엠은 여기 미국에서 만드는 거기 때문에 어떤 미국에 살고 있는 한인들의 어떤 특별한 상황, 그런 걸 좀 이렇게 localization을 해서 프로그램에 녹이는 게 어떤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미국 생활의 노하우나 재테크, 영어, 공학 등 평소 관심 있어 하거나 전문 지식을 다룬 강연도 마련됩니다.
어떻게 해서 이런 일을 하게 됐는지, 제가 하는 일이 사람들한테 어떻게 유용하게 쓰이는지, 꿈이 어떻게 현실이 되는지 공학자로서 그런 이야기를 하고 싶습니다.
무엇보다 한때 영어를 못했는데 자신이 없었는데 이렇게 자유롭게 하게 된 것을 보고 많은 분들이 용기를 얻고 또 자신의 잠재력을 확인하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MBC 아메리카의 아이엠은 다음 달 사 일 엠비씨 공중파와 유튜브 채널을 통해 첫 방송될 예정입니다. MBC 뉴스 여준호입니다.